나를 자유롭게 해주는.
딱 처음 보자마자의 그 피지컬이 제일 눈에 확.
어깨가 좀 넓고 하얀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패션은 자기한테 잘 어울리게만 입으면.
통통한 사람이 진짜 괴롭히고 싶잖아요.
싸, 싸가지가 없으면은 안 돼가지고.
<laughs> 아, 네, 지금 오늘 홍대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인터뷰 주제가 어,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.
네.
어, 과연 요즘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좀 트렌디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지 어, 지금부터 외면, 내면을 좀 디테일하게 나눠가지고 질문해 볼게요. 네, 첫 번째가 외면인데 남자의 좀 이런 겉모습에 끌린다? 이런 남자의 외면에 좀 끌린다 하는 이 부분에 대한 혹시 의견 있을까요? 친구 먼저.
솔직히 얼굴이 그냥 조금 그래도 일단 피지컬이 되면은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가요.
피지컬이 먼저 일 순위인 것 같아요.
피지컬.
이렇게 여리여리한 사람보다는 좀 등치 있고 내가 이렇게 대, 기댈 수 있는 그런.
음.
여리여리하면 안 되는.
아, 뭔가 좀 덩치가 살짝 있는?
네, 어깨가 넓으면 돼요.
아, 그러니까 골격이, 골격이 좀 큰?
네. 네.
어깨,
어깨, 어깨 좀 넓고 키가 크고 어깨가 좀 넓고.
음. 음.
키는 크면 좋고 골격도 좀 넓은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요.
오.
저는 살짝 키 큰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제가 봐도 키가 굉장히 크신데.
네, 맞아요.
뭔가 눈높이가 약간 제가 허리를 펴야 될 것 같은데 아니고.
네. 저는 키가 커서 저보다 좀 큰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
지금도처럼 높은 굽을 좋아해가지고 한 칠십 정도 되거든요, 구두 신으면.
아. 아, 그쵸, 그쵸.
근데 그러면 남자 키가 적어도 칠십 후반이면 구두 신고도 네, 맞아요.
음. 오, 그렇죠. 신발 같은 것도 높은 굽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칠십 후반 이상이 돼야지 뭔가 아무래도 키 차이가 어, 딱 보기 좋고 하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한 십 센티미터 차이?
십 센티미터 어, 실례지만 본인 키가 어떻게 되죠?
딱 그 정도가. 저 백육십 정도요.
백육십? 예, 최소 백칠십 이상.
네.
다리 라인 예쁜 사람.
다리가 좀 어떻게 형성되어 있으면 좀 끌리는 혹시?
그냥 슬림.
아, 슬림핏.
피지컬이 좋으면 네, 아무 옷이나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.
나는 좀 남자다운 남자.
어, 남자다운 남자.
약간 프리티 보이 말고요.
오. 아, 근데 약간 그 목소리나 톤이 약간 교포 느낌이 살짝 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?
맞아요.
아, 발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.
프리티 보이 말고 좀 남자다운 남자.
어. 아, 뭔가 상남자, 한국말로 하면 좀 상남자.
약간 이런.
딱 처음 보자마자의 그 외적인 걸 딱 봤을 때 가장 피지컬이 제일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.
얼굴보다는 잘생김이 몸에서 나는 그런 몸만 봐도 느껴지는 잘생김 아시죠? 좀
약간 좀 특이한 분이신 것 같아요. <laughs> 대부분 얼굴에서 뭔가 이제 먼저 느낀다고 하는데.
맞아요.
약간 요즘에는 마스크 벗은 거?
아, 아 요즘 눈만 보이니까.
네.
아.
이목구비 뚜렷한 사람.
오.
안경도 안 쓰면 좋겠고 피부가 좀 좋았으면 좋겠고.
오.
좀 웃는 상 같은 거 보는 것 같아요. 웃는 게 이쁜 남자가.
저는 좀 차갑게 생긴 사람한테 좀 끌리는 것 같아요.
아, 어, 친구분하고 살짝 반대로?
고양이상 매력 있어서.
약간 여우상, 좀 섹시한 느낌.
오. 음, 그런
무쌍에 좀 찢어진.
쌍꺼풀이 없으면은
무쌍이랑 속쌍.
얼굴 무쌍.
무쌍.
고양이 상처럼 눈에 쌍꺼풀 없는?
뭔가 하얀 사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뭔가 예뻐 보인다고 할까요? <laughs>
얼굴은 좀 성숙한 사람이 좋아요.
아.
약간 나쁜 남자상?
오.
네, 착한 남자상보다는 조금 카리스마 있는 그런.
음. 오.
고양이 상이나 강아지 상이나 딱히 가리지 않고 조화가 맞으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헤어를 좀 많이 봐요. 이렇게 덮은 머리 이렇게.
헤어는 짧은 게 좋아요.
좀 약간 짧게 그냥 그 약간 포마드 같이 좀 올린 올린 머리?
어, 그건 아니고 약간 투블럭? 그냥 뒷머리만 좀 짧게.
뒷머리가 길면 싫다.
스타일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.
오, 스타일.
옷 입는 스타일이랑
패션은 자기한테 잘 어울리게만 입으면.
옷을 그러니까 너무 막 못 입지만 않았으면.
너무 홍대에 막 다닐 것 같은 막 그런 패션 말고.
같이 놀러 가거나 그럴 때 뭐 꿀리지 않을 정도?
음. 꿀리지 않는 꿀리지 않는?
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같이 다녀도 괜찮을 정도?
아.
저는 자기 관리가 철저했으면 좋겠고 깨끗한 사람.
아.
더러우면 안 되죠.
아, 잘 씻는 사람?
네.
예를 들어서 뭐 눈썹이나 코털 이런 건
어, 네, 어, 네.
털 관리 같은 것도 이렇게 제모 같은 거.
아. 아, 털 관리?
네네.
오.
다리 털
아, 다리 털 같은 거. 여름에는 아무래도
손톱이 짧아야 돼요. 막 이렇게 잘생겼는데 손톱 길어서 막 뺏겨봐요.
오. 맞아요. 아, 맞아요.
이미지가 깨지니까.
깰 수 있죠.
네네. 깔끔해야 돼요.
아니, 오늘 본인 의상도 굉장히 깔끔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깔끔한 남자 좋아하시고.
네네네.
물론 얼굴 뜯어먹고 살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약간 외모보다는 자기한테 좀 정을 가지고 운동을 한다던가 뭔가 취미 같은 걸 좀 하나 있어야 그래도 건강하게.
음. 음.
통통한 사람이요.
어, 통통하다면 좀 기준이 있을까요? 약간 곰상?
아니, 맞아요.
혹시 끌리는 이유가 있어요? 약간 그런 곰상에?
저 괴롭히고 싶잖아요.
<laughs> 두 번째는 이제 내면이에요. 아까 내면 많이 보신다고 하셨는데 뭐 성격이 될 수도 있고 나한테 하는 행동이 될 수도 있고 뭐 가치관이라든지 라이프스타일 뭐 다양할 텐데 어, 두 분은 좀 내면적인 이상형 혹시 있을까요?
나를 자유롭게 해주는.
오. 그러니까 뭔가 네, 뭔가 한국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. 뭔가 확실히 약간 개방적인 분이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, 근데 나는 나도 걔를 걔 하고 싶은 거 하고, 서로의 생활을 존중해주면서 만날 수 있는.
음. 서로 쿨하게 아, 네.
자기 할 거 하면서 이렇게 집착 안 하고 자유롭지만 이제 뭐 여자 문제나 이런 건 없고 그런 알아서 잘했으면 좋겠어요.
어. 음. 아, 네.
<laughs> 연락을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어, 아, 오늘 이런 얘기도 가끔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집착하거나 뭐 잠깐 일 때문에 연락 못 할 수도 있는 건데 왜 연락 안 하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부담된다?
네. 네, 좀 개인적인 시간을 줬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
그리고 가치관이 맞아야 된다.
성격이나 가치관이 무조건 저랑 좀 맞아야 돼요.
그 사람이랑 롱런 하고 오래 보려면은 가치관적인 부분이 안 맞으면은 분명히 어떻게든 트러블이 생기는 거고 성격이라든지 행동을 맞출 수 있는데 가치관은 진짜 맞추기 어렵고 왜냐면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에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
네네네. 네네네.
아, 친구께서 굉장히 약간 손 제스처까지 막 해주시면서 카메라까지 아이 컨택 해주시고 굉장히 방송 체질이신 것 같아요.
또 아침에 저는 일찍 일어나는 편이거든요.
아.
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 좋아요.
오, 약간 아침형 인간이시다.
네, 맞아요.
저 찌질한 사람 좋아해요.
오, 약간 찐따미.
친구 없는 사람이요. 아싸.
오, 약간 아싸 스타일 좋아하시나요?
네.
만나는 사람은 좀 성격이 어디 하나 이상해야 재밌는 것 같아요.
오, <laughs> 어디 하나 좀 이상해요.
네.
그러니까 뭔가 어, 일상적이지 않은 뭔가 매력을 하나 갖고 있거나 그런 성격이나 이런 게 있으면 어, 그런 게 오히려 매력이 될 수 있다.
맞아요, 맞아요.
제가 좀 이리 튀고 저리 튀는 성격이라 그 사람한테 가서 약간 재정비를 하고 이런 느낌이라면 좀 이해 가실까요?
음. 그러니까 본인이 약간 즉흥적인 스타일이라 어, 상대방이 뭔가 조금 자기 본인을 조금 약간 컨트롤 해줄 수 있는.
네, 네.
오, 약간 엠비티아이가 마지막 혹시 P로 끝나시나요 혹시?
네, 극 P예요.
성숙한 사람? 여러 면에서 잘 챙겨준다든가 저보다 제가 뭐 생각 못한 걸 생각한다든가.
네네네. 약간 오빠미 같은 느낌?
네.
오, 그러니까 뭔가 배울 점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.
네.
성숙한 사람.
어, 저도 생각이 깊고 남을 잘 생각해 배려할 수 있는.
음.
이기적이지 않은 사람이 좋아요.
나?
서로 맞춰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, 나한테만 맞춰 막 이런 거 말고 같이 맞춰가는.
네. 네, 그런 건 아니고 서로 맞출 수 있는.
츤데레? 챙겨주는 듯 살짝 무심하게?
아...
무심한 행동?
그냥 너무 한없이 다정다감한 것보다는 좀 츤데레 스타일이.
네, 네, 네네.
저도 살짝 한없이 착한 것보다
음.
츤데레이면서도 잘 챙겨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야, 네.
제가 잘 챙겨주는 스타일이라 남자가 잘 챙겨주는 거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요.
음. 오, 네네네네.
어, 그냥 어르신, 어른들 아니면 주변 사람들한테 잘하는 모습에 좀 끌리는 것 같아요.
기본적인 예의가 일단 깔려있는 사람?
네네네. 오.
막 카페 같은 데 가서 뭐 종업원이나 이런 사람들 반말하지 않는 사람이나.
음. 맞아요.
싸, 싸가지가 없으면은 안 돼가지고.
<laughs> 오, 약간, 오, 약간 전문 용어 나와, 나와주셨는데. 어, 뭔가 재밌는 사람.
재밌는 사람. 좀 나보다 재밌어야 돼요.
오, 아, 본인보다 재밌으려면 거의 개그맨 수준으로 돼야 될 것 같아요. 두 분 인터뷰 해주시면서 혹시 당이 떨어지셨을까 봐 제가 과자 하나 준비했거든요.
아.
과자 하나 나눠, 과자 하나 나눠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두 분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따뜻한 후원해 주세요. 다 녹은 거 아니에요?
안 녹았다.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해가지고.
Made a mistake last night. Maybe I can make it right.